여황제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은 감사하게도 누군가의 도움으로 그동안 막혔던 금전운이 풀리게 될 거예요. 연애가 어려우셨던 분이라면 나의 이상형을 만날 수도 있고 아이를 기다리시는 분의 경우라면 임신도 가능해요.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 분이라면 긴장감을 유지하시고요. 연인관계에서는 지나친 구속이나 집착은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풍요로운 삼월은 당신의 것입니다. 누리세요.
전차카드를 뽑으신 여러분은 열정과 추진력을 갖추신 분으로 목표를 이루고자 최선을 다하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썸 타는 중이시라면 직진하세요. 그 사람과 인연이 시작됩니다. 금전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기엔 아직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군요. 수입이 생겨도 모두 내 것이 될 수 없는 상황이네요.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긍정적입니다. 건강도 잘 챙기셔야 합니다. 방전되지 않도록 말이죠. 열정 가득한 당신에게 행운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마법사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은 다재다능한 능력을 갖고 계세요. 뭐든지 마음만 먹으면 뚝딱 만들어내는 분들이죠. 사랑을 찾고 계시나요? 내가 주도하는 연애가 시작됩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으세요? 지금 바로 고백하세요. 직장에서는 당신의 실력을 인정받는 기회가 생겨요. 만약 금전적인 문제를 갖고 계신다면 직접 움직이시면 곧 해결될 거예요. 자신감 넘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한몸에 받는 삼월이 될 듯합니다. 나의 매력을 뽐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더해져서 행복의 기운이 강해질 거예요. 자신을 믿는 거 잊지 마시고요. 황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그동안 내가 이뤄놓은 것들을 지키기 위해 애쓰는 한 달이 되겠네요. 금전적인 이득도 가능하고 취할 수 있는 정도의 상황도 어느 정도는 안정을 찾게 됩니다. 승진이나 취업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도 아주 긍정적이고요. 새롭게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소소한 어려움이 생길 수는 있겠지만 스스로 극복이 가능할 테니 주변을 잘 살피시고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믿음직스러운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나의 인연입니다. 그분에게서 안정감을 느끼는 연애를 하실 수 있겠네요.
삼월에는 책임과 의무감이 따르고 내가 해야만 하는 부담스러운 일이 있을 수 있지만 잘 견뎌낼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갖고 지혜를 발휘하시길 당부드려요. 스트레스 관리에 특히 신경 쓰신다면 좀 더 편안한 한 달이 되실 거예요.